<clears throat> 네, 오늘 여러분께서 즐기실 작품은요, 어, 리듬 타는 재미가 너무나도 재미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하우 롱입니다. 아, 이 작품은요, 추면 출수록 더욱더 그 재미에 빠져들게 되는데요. 어, 이 작품은 삼십이 카운트의 포월 중급 레벨의 작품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재밌게 동작 배워보시고요. 멋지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작 설명 들어갑니다. 네, 일 동작입니다. 자, 오른발부터 앞으로 어, forward walk 세 번 하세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렇게 세 번을 걸으신 다음에 왼발을 side rock, recover, cross를 하세요. 그런 다음에 이 오른발을 사이드에 두시면서 어, 이 왼쪽으로 백팔십 도를 돌으실 건데 이 왼발을 hitch를 하시면서 이렇게 백팔십 도를 돌아서 그 다음에 hitch한 발을 사이드에 놓고 그 다음에 오른발을 크로스, side rock, recover, cross를 하는 것까지입니다. 네, 자, 일 동작 오른발부터 세 번 걸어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세 번 걸으신 다음에 왼발을 side rock, recover, cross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오른발을 사이드에 두면서 몸을 왼쪽으로 백팔십 도를 돌리면서 이 왼발을 hitch하세요. hitch한 발을 사이드에 놓고 그 다음에 이 오른발을 크로스에 놓고 왼발을 side rock, recover, 왼발 크로스에 두는 것까지입니다. 네, 자, 카운트로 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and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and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원, 투, 쓰리, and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and입니다. 네, 자, 옆모습으로 한 번 더. 오른발부터 원, 투, 쓰리, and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and입니다. 네, 자, 원래 자리에서 한 번 더. 원, 투, 쓰리, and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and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작입니다. 자, 오른발을 사이드에 두고 왼발을 side together를 하세요. 그 다음에 side shasse를 하시면서 마지막에 팔분의 일을 오른쪽으로 돌으실 거예요. 그래서 side together, 사이드를 두시면서 팔분의 일 오른쪽으로 해서 지금 일곱 시 반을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앞으로 forward를 하세요. 앞으로 스텝을 놓, 놓으세요. 자, 그런 다음에 뒤에 들려있는 왼발을 앞에 스텝 놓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백팔십 도를 돌면서 이렇게 together를 하세요. 이렇게 이 오른발을 돌면서 two together 하시면서 이렇게 모, 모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왼발을 아, 지금 이제 일, 어, 일곱 시 반에서 이분의 일 돌았으니까 한 시 반이죠. 왼발을 워, 워, 워 이렇게 해서 왼발, 오른발, 왼발 세 번을 한 시 반을 향해서 걸어가는 것까지, 요거까지가 두 번째 동작입니다. 자, 두 번째 동작.
오른발부터 side together, side together 팔분의 일 오른쪽으로 돌아서 앞에를 하세요. 그러면 이제 일곱 시 반이에요. 그 다음에 왼발을 앞에 스텝 놓고 오른쪽으로 이분의 일 돌아서 이렇게 이 오른발을 together를 하세요. 그래서 한 시 반을 보세요. 그 다음에 왼발부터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세 번을 걸어가는 것까지. 네, 자, 카운트로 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원, 투, 쓰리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입니다. 네, 좀 더 빨리. 원, 투, 쓰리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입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동작을 보시기 쉽도록 뒷모습으로. 자, 오른발부터 side, together, side, together 팔분의 일 오른쪽 돌아서 앞에다 놓으세요. 그 다음에 왼발을 앞에 스텝 놓고 오른쪽으로 백팔십 도를 돌아서 이 오른발을 together를 하세요. 그런 다음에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일곱 시 반을 향해서 걷는 것까지. 네, 자, 두 번째 동작. 원, 투, 쓰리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일 동작과 이 동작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앞으로 세 번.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을 side rock, recover, cross 하시고 그 다음에 오른발을 사이드에 두면서 왼쪽으로 hitch하시면서 백팔십 도를 돌았어요. 그 다음에 돈발을 사이드에 놓고 그 다음에 오른발을 cross, side rock, recover, 왼발을 크로스 하셨어요. 두 번째 동작, 오른발을 side together, side together 팔분의 일 오른쪽 돌아서 앞에 하셔서 일곱 시 반 보시고 그 다음에 왼발을 앞에다가 스텝 놓고 오른쪽으로 백팔십 도를 돌면서 이 오른발을 together를 하세요. 그 다음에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한 시 반을 보면서 걷는 것까지. 네, 자, 카운트로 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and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and 원, 투, 쓰리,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원, 투, 쓰리, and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and 원, 투, 쓰리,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입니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작입니다. 자, 뒤에 들려있는 오른발을 저는 지금 한 시 반을 보고 있습니다. 자, 오른발을 forward rock, recover, back을 하세요. 그 다음에 이 왼발을 앞으로 toe touch를 하세요. 그 다음에 이 왼발을 다시 back으로 놓고 이 오른발을 앞으로 터치를 하세요. 그런 다음에 이 오른발을 back rock, recover 앞에다가 두고 그 다음에 팔분의 일을 돌아서 열두 시를 보시면서 이 왼발을 behind rock을 하세요. 이 오른발의 뒤에다가 rock을 하신 다음에 어, 왼쪽으로 백팔, 아, 삼백육십 도 full turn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꼬인 다리를 요렇게 풀면서 unwind 삼백육십 도 full turn을 하는 것까지입니다. 자, 한 번 더. 세 번째 동작. 자, 오른발을 한, 한 시 반이에요. Forward rock, recover, back을 하시고 왼발을 앞에서 터치하시고 터치한 배, 어, 왼발을 다시 back으로 놓고 이 오른발을 터치하세요. 그런 다음에 이 오른발을 back rock, recover 앞에다가 스텝을 두고 그 다음에 팔분의 일을 왼쪽으로 돌아서 왼발을 behind rock을 하세요. 발을 꼬신 다음에 왼쪽으로 unwind 삼백육십 도 full turn을 하실 겁니다. 요렇게 다리를 풀면서 요렇게 돌아, 돌아서 그러면 다리가 지금 반대발로 지금 꼬여 있겠죠? 그래서 왼발에 몸의 체중을 두는 것까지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카운트로 one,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입니다. 네, 그래서 seven의 behind rock을 하시고 eight에 삼백육십 도를 한 박자에 도, 도는 겁니다. 그래서 왼발에 몸의 체중을 두는 것까지. 다시 한번 one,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입니다. 자, 한 번 더. one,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and seven에서 열, 열두 시죠? eight 하면서 지금 삼백육십 도니까 같은 열두 시 지점으로 지금 왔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동작입니다. 자, 오른발을, 어, 여, 어, 사이드로 big으로 크게 big으로 사이드를 가신 다음에 왼발을 드래그 하세요. 그래서 드래그한 발을 드래그 하셨다가 이 왼발을 볼로 together를 하시고 그 다음에 오른발을 크로스를 하세요. 그런 다음에 오른쪽으로, 어, 구십 도를 돌아서 왼발을 back으로 놓으세요. 그런 다음에 다시 구십 도를 오른쪽으로 돌면서 이 오른발을 big side를 놓으시고 그 다음에 얘를 또, 어, 두 박자에 걸쳐서 드래그를 하셔요. 드래그를 했다가 그 다음에 볼로 짚으시면서 이 오른발을 크로스 하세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사분의 삼만큼을 턴을 하실 건데, 어, 지금 뒤집어져서 이렇게, 어, 턴을 하기 때문에 reverse 사분의 삼 spiral turn을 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일단은 사분의 삼이 어느 정도냐면은, 어, 이백칠십 도겠죠. 물론, 어, 그 위에가 삼으로 이렇게 홀수로 끝났을 때는 먼저 하나를 띄워놓고 하나부터 먼저 돌아놓고 나머지 두 개를 도는 것이 편합니다. 그래서 사분의 일을 먼저 돌아서 이렇게 왼발을 뒤에다가 놓고 축을 만들어요. 그런 다음에 다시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을 이렇게 돌아서 spiral turn을 하는 것까지입니다. 네, 요것이 네 번째 동작입니다. 자, 네 번째 동작. 이 오른발을 크게 big으로 big side step을 하시고 얘를 두 박자에 걸쳐서 끌어오세요. 그런 다음에 어, 볼로 together 하시면서 이 오른발을 크로스를 하세요. 그런 다음에 오른쪽으로 백구십 도를 돌면서 왼발을 back 놓고 다시 오른쪽으로 구십 도를 돌면서 이 오른발을 big으로 사이드로 이렇게 어, 스텝을 놓고 다시 왼발을 끌어오세요. 두 바퀴에서 끌어오신 다음에 얘를 볼로 짚으시면서 그 다음에 오른발을 크로스를 하세요. 네, 그런 다음에 오른쪽으로 사분의 삼만큼을 reverse로 spiral turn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사분의 일을 먼저 돌아서 왼발을 back으로 놓고 다시 이분의 일을 이렇게 몸을 돌려서 spiral turn을 하는 것까지입니다. 네, 자, 카운트로 보겠습니다. 원, 투, and 쓰리, 포, 파이브, 식스, and 세븐, 에잇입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spiral turn이 어떤 거냐면, 자, 이렇게 해서 어, 발을 하나를 짚어놓고 발을 이렇게 짚어서 그 다음에 이렇게 몸을 돌려요. 이렇게. 그래서 더 이상 도, 이 몸이 돌아간 다음에 끄덕거리지 않도록 이, 이 오른발로 이렇게 막아, 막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spiral turn을 하실 때는 이 발을 이렇게 띄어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 발이 지금 오른발이 땅에서 떼어지지 않도록. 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네, 그래서 이것이 띄어진다 그러면은 몸을 이렇게 끄덕거리, 끄덕거리가 잡아줄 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렇게. 네, 그러면은 이 발이 지금 딱 몸이 흔들거리는 걸 막아, 막아주겠죠? 그래서 이렇게 spiral turn을 하는 겁니다. 네, 다시 한번 네 번째 동작. 이 오른발을 사이드로, big side로 나가시면서 이 왼발을 드래그 하세요. 드래그 하던 발을 어, 지금 볼로 together 하시면서 이 오른발을 크로스를 하세요. 그런 다음에 오른쪽으로 구십 도를 돌면서 왼발 back, 다시 오른쪽으로 구십 도를 돌면서 이 오른발을 다시 big side로 나가시면서 이 왼발을 드래그 하셨다가 그 다음에 어, 볼로 together 하시고 그 다음에 오른발을 크로스를 하세요. 네, 자, 그런 다음에 어, 이 오른쪽으로 지금 사분의 삼만큼을 어, reverse로 어, spiral turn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선 사분의 삼이니까 사분의 일 먼저 도, 도, 돌아요. 그래서 이렇게 구십 도를 돌아서 왼발을 어, 축으로 만들어 놓고 얘를 축으로 해서 다시 백팔십 도를 돌아서 이렇게 spiral turn을 하는 것까지입니다. 네, 자, 카운트로 보겠습니다.
원, 투, and 쓰리, 포, 파이브, 식스, and 세븐, 에잇입니다. 이렇게요. 네, 그래서 지금 사분의 삼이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했으니까 사분의 일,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겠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지금 spiral turn 요렇게. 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여섯 시를 보고 있는데 지금 몸을 어, 구십 도를 돌면서 왼발을 뒤에 놓고 다시 백팔십 도를 돌면서 요렇게 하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삼 동작과 사 동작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동작, 이 오른발을 한 시 반입니다. Forward recover, back 놓고 왼발을 앞으로 터치하시고 그 다음에 왼발을 다시 back 놓고 오른발을 앞으로 터치하세요. 그 다음에 오른발을 back 넣, recover, 앞으로 스텝 놓고 팔분의 일 왼쪽으로 돌아서 이 왼발을 behind rock을 하신 다음에 왼쪽으로 삼백육십 도 이렇게 full turn을 하셨어요. 그래서 같은 지점으로 왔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동작, 이 오른발을 사이드로 big side로 나가시면서 이 왼발을 드래그 하세요. 이렇게 드래그 했다가 그 다음에 볼로 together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이, 왼, 이 오른발을 크로스 하세요. 그런 다음에 오른쪽으로 구십 도 돌아서 왼발 back, 다시 오른쪽으로 구십 도를 돌면서 이 오른발을 big side로 가시고 다시 왼발을 드래그 하셨다가 볼로 이렇게 together를 하시면서 이 오른발을 크로스를 하세요. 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지금 사분의 삼만큼 reverse spiral turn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사분의 일을 돌면서 왼발을 짚고 다시 이, 이어서 지금 이분의 일 돌아서 이렇게 spiral turn을 하는 것까지입니다. 네, 자, 카운트로 보겠습니다. 원, 투, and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and 세븐, 에잇. 원, 투, and 쓰리, 포, 파이브, 식스, and 세븐, 에잇입니다. 네, 그래서 spiral turn을 하는 것이 한 박자예요. 그래서 세븐, 에잇 이렇게요. 자, 그러면 일 동작부터 사 동작까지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일 동작입니다. 자, 앞으로 세 번, 오른발부터 오른발, 왼발, 오른발을 가시고 왼발을 사이드로 recover cross를 하세요. 그 다음에 오른발을 사이드에 두면서 동시에 왼쪽으로 백팔십 도를 hitch를 하시면서 돌아요. 그 다음에 돈발을 사이드에 놓고 그 다음에 오른발을 크로스에 놓고 왼발을 사이드로 recover를 하시고 왼발을 크로스를 하세요. 네, 두 번째 동작 side together side chassé를 하시면서 팔분의 일을 오른쪽으로 돌아서 일곱 시 반을 보세요. 그 다음에 왼발을 그 앞에 스텝 놓고 오른쪽으로 백팔십 도를 돌고 그 다음에 오른발을 together를 하세요. 그런 다음에 한 시 반이겠죠? 그 다음에 왼발부터 walk, 오른발 walk, 왼발 walk을 하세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오른발을 forward rock, recover, back을 하시고 왼발을 앞에서 터치하시고 왼발을 다시 back으로 놓고 오른발을 앞에서 터치하세요. 그 다음에 오른발을 back rock, recover, 앞에 스텝 놓고 팔분의 일 왼쪽으로 돌면서 이 왼발을 이 오른발 뒤에다가 behind rock을 하시면서 왼쪽으로 삼백육십 도 unwind full turn 하실 겁니다. 요렇게 unwind full turn을 하셔서 왼발에 몸의 체중을 두세요. 그 다음에 오른발을 어, 이 오른쪽으로 big side, big side step을 하시면서 얘를 드래그 하세요. 드래그 하시던 발을 어, 볼로 together를 하시면서 이 오른발을 크로스 하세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구십 도 돌면서 왼발을 back 놓고 다시 오른쪽으로 구십 도를 돌면서 이 오른발을 big side로 나가신 다음에 왼발을 드래그 하세요. 드래그 하던 발을 다시 볼로 짚으시면서 이 오른발을 크로스 하세요. 네, 자, 그런 다음에 오른쪽으로 사분의 삼만큼을 reverse spiral turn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사분의 일을 돌면서 왼발을 back으로 놓고 다시 이분의 일을 연결해서 돌아서 이렇게 spiral turn을 하는 것까지입니다. 네, 자, 카운트로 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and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and 원, 투, 쓰리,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원, 투, and three, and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원, 투, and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입니다. 이렇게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열입니다. 자, 오른발부터 오른발, 왼발, 오른발, side rock, recover, cross 하시고 그 다음에 오른발을 사이드에 짚으시면서 어, 왼쪽으로 hitch하시면서 백팔십 도를 돌아요. 그 다음에 다시 이 왼발을 사이드에 놓고 cross, side rock, recover, cross를 하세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side, together, side, together 팔분의 돌아서 앞에니까 지금 열 시 반이죠. 그 다음에 왼발을 다시 앞에 스텝 놓고 오른쪽으로 백팔십 도를 돌아서 이 오른발을 together 하시면서 네 시 반을 보세요. 그 다음에 왼발부터 왼발, 오른발, 왼발입니다. 자, 이 오른발을 forward rock, recover, back 하시고 왼발 터치, 다시 back 놓고 오른발 터치하시고 왼, 이 오른발을 back rock, recover, 앞에 스텝 놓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팔분의 일 돌아서 세, 세 시를 보면서 behind rock을 하시고 왼쪽으로 삼백육십 도 unwind full turn을 하세요. 이렇게. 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작, 오른발을 사이드로, big side로 나가시면서 드래그 하셨다가 이 드래그 하던 발을 볼로 짚으시면서 이 오른발을 크로스 하세요. 그 다음에 구십 도 오른쪽으로 돌아서 왼발을 back, 다시 구십 도를 오른쪽으로 돌면서 이 오른발을 big side로, 사이드로 나가시면서 드래그 하셨다가 볼로 놓으시면서 그 다음에 오른발을 크로스 하세요. 네. 자, 그런 다음에 지금 오른쪽으로 사분의 삼만큼을 어, reverse spiral turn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팔분의, 아, 지금 사분의 일을 돌면서 왼발을 back으로 놓고 다시 이어서 이분의 일 돌아서 이렇게 해서 여섯 시를 향해서 spiral turn을 하는 것까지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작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처음부터 원, 투, 쓰리 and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and 원, 투, 쓰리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일곱 시 반이죠? 원, 투 and 쓰리 and four, five, six and seven 하시면서 팔분의 일 돌아서 지금 열두 시에요. seven, eight. 그 다음에 원, 투 and 쓰리, 포, 파이브, 식스 and seven 하시고 여기서부터 열두 시부터 사분의 삼 reverse spiral turn 하세요. 팔 하시면서 지금 아홉 시로 왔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동, 네 번째 wall 원, 투, 쓰리 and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and 원, 투, 쓰리 and four and five입니다. 그러면은 열 시 반이죠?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and 쓰리 and four, 파이브, 식스 and 세븐 할 때 지금 아홉 시입니다. 세븐, 에잇입니다. 그 다음에 원, 투 and 쓰리, 포, 파이브, 식스 and 세븐이에요. 그러면 지금 세븐에서 지금 사분의 삼만큼 spiral turn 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세 시예요. 세븐, 에잇 하시면서 열두 시까지 spiral turn을 하는 겁니다. 네, 여기서는요, tag도 없고 restart도 없습니다. 손동작도 없습니다. 다만 여기서는 좀 이렇게 빠른 속도의 회전이 들어가기 때문에, 턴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것이 약간 좀 부담스럽지 않으실까 우려가 되는데요. 어, 그걸 위해서 약간 좀 턴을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턴이 몰-, 몰려있는 삼, 사 동작부터, 삼, 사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이 지금 한 시 반이죠. 이 오른발을 원, 투 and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and 세븐에서 hold를 하고 에잇 박자 한 박자에 이렇게 unwind, 어, full turn을 했어요. 근데 요것이 굉장히 지금 한 박자에, 어, 한 바퀴를 돈다는 것이 조금 속도가 빨라서 좀 부담스러우실 것 같더라고요. 더군다나 저는, 어, 좀 스타일을 위해서 세븐 박자에 더 많이 hold를 하고 있다가 에잇 박자에 손살같이 돌아, 돌았단 말이에요. 자, 이러니까 이렇게 하시려면은 부담스러우시고 좀 위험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음, 이럴 때는 자, one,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and seven을, 자, 여기에서 seven을 할 때는 이제 팔분의 일, 어, 왼쪽으로 왔잖아요. 그래서 열두 시 보고 그냥 seven, eight 두 박자에 걸쳐서 이렇게 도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 unwind full turn은 한 박자, seven에 붙잡고 있다가 eight 박자, 한 박자에 휙 도는 거였는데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그냥 seven, eight부터 이렇게 두 박자에 걸쳐서 도, 도는 것이 훨씬 더 부담이 덜 가실 것 같아요. 자, 한 번 더. one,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네, 이렇게 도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 번 더. 앞모습으로 one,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입니다. 이렇게요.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다시 일 동작 one, two 이렇게 해서 이어서 하시면 됩니다. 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어, 실제 속도에 맞춰서 제가 턴까지 고려해서 어, 일 동작부터 사 동작까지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one, two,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and one, two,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and one, two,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이렇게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음악을 틀고 멋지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